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이은형입니다. 오늘 하실 동작은 아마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동작일 거예요. 이 옆구리에 있는 살들, 이걸 어떻게 뺄지 항상 걱정이시잖아요. 그래서 저랑 오늘 side bend 하면서 뭉쳐있는 근육들 그리고 숨어있는 살들 확 빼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, 옆구리를 날씬하게 하는 mermaid side bend 동작 하실 거예요. 자세는 이렇게 저처럼 mermaid 인어공주 모양으로 이렇게 앉으시면 되는데 무릎 앞쪽 라인이 평행으로 맞출 수 있게 매트 앞쪽에 맞춰주시면 편하실 거예요. 근데 이제 요 자세가 안 된다는 분들이 있어요. 이 분들은 그냥 편하게 앞바다리 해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, 자, 이 자세 취하셨으면 폼롤러를 옆쪽에 두고요. 마시는 숨에 왼팔 up 올려주세요. 이때 귀 어깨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최대한 견갑골 끌어당겨서 귀 어깨 멀리 해주시고 내쉬는 숨에 후 하면서 천천히 side bend 가면 돼요. 다시 마시면서 up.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후 호흡하면서 가실 때 보시면 이 왼쪽 엉덩이가 이렇게 떨어질 만큼 가주시는 게 아니라 왼쪽 엉덩이 눌러놓은 상태에서만 가면 돼요. 그리고 고개가 이렇게 <laughs> 안 따라가는 게 아니라 같이 척추랑 코랑 같은 라인으로 예쁘게 만들어주시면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옆구리 라인 예뻐지시는 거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. 다시 마시면서 왔다가 내쉬는 숨에 호흡하면서 왼쪽 엉덩이 누르면서 그대로 천천히 옆구리 예뻐진다는 느낌으로 side bend 갔다가 돌아오시고 한쪽 당 10번씩 해주시면 돼요. 네, 오늘 운동하고 나니까 좀 옆구리살 빠진 것 같은 느낌 있으신가요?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셔서 우리 잘록한 허리 S라인 꼭 만들어 보자고요.